흉악한 범죄자들이 잡히면 항상 나오는 기사가 있습니다. 바로 심신미약을 주장한다. 이 기사가 우리의 속을 뒤집어 놓죠. 그래서 오늘은 심신미약 그리고 치료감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범죄심리학자 배쌤입니다. 제가 최근에 되게 재미있게 읽은 책이 있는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은 나의 무섭고 애처로운 환자들이라는 책인데요. 현재 치료감호소에서 정신과 의사로 일하고 계신 의사 선생님께서 쓴 책이에요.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필리핀 종합병원에서 정신과에서 육 개월간 인턴십 같은 걸 했던 기억이 났습니다. 일단 몇 가지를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심신미약 주장. 솔직히 주장은 누구나 할 수 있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런 기사가 나오면 심신미약으로 감형을 받지 않을까에 대해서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심신미약이라고 주장을 한다고 다 받아들여지지도 않고요. 그리고 기존의 우울증 약이나 이런 것들을 복용한 이력이 있다 그래서 무조건 감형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제 그러면 어느 때에 심신미약 주장이 받아들여지냐, 그리고 어떤 사람이 치료 감호를 받게 되냐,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책에서 아주 잘 설명하고 있는데요. 일단 두 가지 부류예요. 첫 번째는 실제로 범행을 저지르는 순간 환상이나 환청 등등 정신질환으로 인해 범죄를 저지르게 된 경우가 충분히 예, 진단을 통해서 평가가 되었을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이것도 아마 일반적으로 들으시면 말도 안 돼 이렇게 거부감이 드실 겁니다. 제가 정신병원에서 만났던 이제 치료 감호 중인 살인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살인자는 두 명이었어요. 그중 한 분은 사실 살인자인지도 몰랐어요. 왜냐면 그때 화요일마다 빨래데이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정신질환을 가진 사람들은 사회 복귀를 위해서 여러 가지 실제적인 일들을 훈련을 합니다. 그것 중에 하나가 빨래데이였어요. 그러니까 자기 옷을 이제 빨래하고 건조하고 접고 이런 것들을 연습시키는 건데, 그때 그분이 다른 이제 환자들도 되게 잘 도와주시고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한 번도 목소리를 들은 적이 없어. 말을 한마디도 안 하세요. 근데 그냥 열심히 도와주시는 중년의 남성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차트를 읽을 수가 있었어요. 이 사람이 정신질환이 어떻게 전개가 됐고, 어떤 증상들을 갖고 있었고, 그리고 어떤 이유로 치료 감호를 받게 되었는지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저분이 왜 들어왔을까? 너무 성실하고 너무 좋은 분인데? 이래서 밑에 내려가서 차트를 읽었습니다. 근데 이제 살인자라서 치료 감호 중인 사람이었던 거예요. 근데 거기에 있는 분들이 전부 다 치료 감호 어, 명령을 받고 오신 분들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중증의 정신질환으로 인해서 입원을 한 상태고, 어떤 분들이 이제 치료 감호를 하는 중인 건데 다 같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의 차트를 읽으면서 조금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일단 그분은 아주 어릴 때부터 조현병의 증상을 보여왔어요. 예를 들면 환청, 환상, 어, 이런 것들에 많이 괴로움을 당하셨고, 되게 시골 출신이었는데 그 시골에서는 이상한 행동 혹은 막 혼잣말을 하고 이상한 행동을 하면 그냥 미친 사람이라고 취급을 하고 치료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이분의 질환이 눈에 띄기 시작했을 때는 일단 환청부터였어요. 조현병에 걸리신 분들이 이제 지시 혹은 명령하는 환청을 많이 듣거든요. 특히나 부정적인 명령을 많이 받습니다. 뭐 다른 사람들은 너를 싫어한다거나 누군가가 너를 해치려고 한다거나 이런 환청에 많이 사로잡혀요. 그래서 그분도 마찬가지였고 그 대상은 모든 사람들이었어요. 그중 자신을 키워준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해준 음식에 항상 독을 탄다는 환청이나 그런 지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할머니에게 공격적인 말을 한다거나 혹은 할머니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 예, 그런 행동들을 자주 보였었는데요. 그 중에서 눈에 띄게 이상한 행동 중에 하나가 범행 한 몇 달 전에 아름드리 나무가 동네에 있었는데 그 아름드리 나무를 삼 일 밤낮을 꽹과리를 치면서 돌았다고 해요. 이렇게 그런 지시 명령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그래서 그 행동들을 계속 했는데 사람들은 그냥, 그냥 미친 사람이라고 취급을 하고 치료의 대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치료의 대상이라고 생각 자체를 안 했기 때문에 약을 하나도 안 먹었겠죠. 그리고 범행 당일 그 나이도 할머니가 자기를 해치려고 한다는 환상과 이제 왜곡된 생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필리핀의 마체테라고 해서 되게 큰 칼이 있거든요. 그 칼로 자기를 키워준 할머니를 살해하죠. 그리고 할아버지가 소리를 듣고 집에 들어왔는데 도망을 가셔서 음, 상해만 입고 사망은 하지 않았어요. 다행이죠. 어, 근데 이 사람은 자기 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걸 몰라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자신은 자기를 죽이려고 위협하는 상대로부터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공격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사실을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를 살해한 후에 그 자리에 그대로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바로 잡히게 되었고 치료감호 명령을 받게 됐죠. 이런 경우에는 정말 그 사람 입장으로 들어가 보면 마치 영화 셔터 아일랜드처럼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가 결국 이제 한 적을 물리치게 된 상황입니다. 그 사람의 머릿속에서는요. 근데 현실을 보면 그렇지가 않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치료 감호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음, 우리가 처벌을 할 땐 그 사람이 그 범행을 저지를 의도가 있어야 해요. 내가 누군가를 죽이겠다라는 의도를 가지고 그 행동을 했어야 이제 처벌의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명확하게 그렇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런데 범죄의 피해가 발생을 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처벌을 해야 하는데 이 사람이 사회에 다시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재범을 낮추기 위해서 이 사람은 분명 치료를 해야 합니다. 만약에 교도소로 이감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의 병력은 더 심해질 거고요. 사형을 하지 않는 이상 사회로 다시 나오게 되는데 그럼 거의 백 퍼센트 어떤 범행을 다시 저지르게 되겠죠. 그래서 치료 감호를 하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바로 성도착입니다. 성도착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하... 일단 성범죄가 발생을 하면 두 가지의 큰 부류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내가 성적인 욕구가 있는데 정상적인 관계를 맺지 못해서 취약한 대상을 선택해서 성범죄를 저지르는 경우죠. 이런 사람들은 정상적인 성관계를 할 수 있는 관계를 만나게 되면 성범죄를 저지르지 않습니다. 근데 두 번째는 내가 정상적인 관계에서는 성관계를 맺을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예를 들면 아동을 상대로만 성적인 욕구를 이제 경험을 한다거나 혹은 어떤 특정한 상황이 되었을 때만 성적으로 흥분을 하는 사람들, 음, 이런 사람들의 경우에 성도착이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 사람들은 치료감호를 해야 돼요. 이게 왜 그러냐? 나도 처벌하고 싶지. 응. 근데 그 사람들이 성범죄를 저질렀을 때 무조건 사형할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사회에 다시 나오게 되거든요. 근데 성도착은 병이에요. 그래서 처벌이 아니라 치료의 대상이라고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결국에 나와서 그 행동을 다시 안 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사회가 안전하게 지켜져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치료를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처벌을 한다 그래서 자기의 충동을 조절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저는 치료가 안 됐으면 사회에 나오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법적인 예, 고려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들은 재범을 하기 전부터 그 얘기를 해요. 자기가 충동을 조절하는 게 너무 힘들다. 그리고 잡혀갈 거 알면, 알면서도 전자발찌를 차고도 그 짓을 하는 거예요. 왜냐? 충동이 너무 강하고 그 충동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 병이니까. 그래서 충동을 조절할 수 없는 수준의 예, 범죄자들이 많기 때문에 치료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첫 번째 질문으로 돌아가서 심신미약 주장한다고 다 될까? 나 우울증 약 먹었어요. 나 조울증 약 먹었어요. 혹은 나 조현병 진단 받았었어요. 근데 그렇다 해도 범행 당시에 내가 그 증상으로 인해 그 범행을 저질렀는지 검사를 합니다. 예, 그 검사 어떻게 하냐? 정신과 의사들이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하면서 거짓말도 걸러내고요. 범죄 심리학자들도 거짓말 많이 걸러내고 그래요. 그래서 뉴스에는 얘가 심신미약 주장했다더라, 변호사가 심신미약 주장했다더라 이런 뉴스만 나오지만 결국 판결문까지 찾아보면요, 심신미약이 안 받아들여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재판부를 조금 예, 믿어봐야 합니다. 재판부 중에서도 우리가 만족할 만한 결과를 못 내는 재판부도 있죠. 우리는 그런 재판부를 모니터링을 해야 돼. 음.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조금 뭐랄까 안타까웠던 점? 그 안타까웠던 점은 바로 치료감호소에서 일하는 정신과 의사들에 대한 처우였어요. 한 사람당 하루에 백이십 몇 명을 진찰을 한대요. 근데 원래 가이드라인에서는 하루에 육십 명 이상을 못 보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백이십 명 이상을 봐야 되는 거야. 허, 그리고 연봉은 그냥 기존 병원에 다니는 것보다 절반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충분한 의사가 투입될 수 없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의 재범을 낮출 수 있도록 제대로 된 진단을 하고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인원은 너무너무 부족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사명감으로 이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을 정말 정말 존경스럽고, 어, 여러분들 덕분에 수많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살 수 있다는 걸 꼭 이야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발 처우가 좀 개선되기를, 예, 그리고 치료 감호소가 조금 더 지어져서 재범을 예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사형을 다시 부활시키고 흉악한 범죄자들은 빨리빨리 처벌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그거는 논외야. 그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우리 사회를 가장 안전하게 지켜내기 위해서는 저는 재범을 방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그 사람들은 사회로 다시 나올 거니까요. 그래서 이분들은 결국 재범을 방지하기 위해 수많은 편견과 고정관념과 싸우고 있으면서 절반의 연봉과 그리고 미친 듯한 환자 수를 예, 소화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책 자체도요, 읽기가 되게 좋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한 회 한 회 에피소드가 짧게 짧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 이 분야에서 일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되게 편하게 읽으실 수 있고요. 내용은 편하지 않지만 네, 그 글의 writing 자체는 그렇게 어렵게 쓰여있지 않은 책이라서 부담 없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심신미약에 대해서 혹은 사회적 정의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은 읽으시면 많은 부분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한국 사회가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어떤 부분의 개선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충분히 생각하실 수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 추천하고요. 예, 사서 읽으시면 정말 재미있게 좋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정신질환으로 인해 흉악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을 옹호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범죄는 범죄예요. 그리고 흉악범은 흉악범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발생한 피해, 그리고 유가족들, 그것으로 인해 상처를 입은 사람들의 상처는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국가가 해야 되는 건 재범을 방지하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해 없으시기를 바라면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또 다른 좋은 책 있으면 추천하러 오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의 흉악범죄가 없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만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